일. 재해손실세액 공제. 재해상실비율. 재해로 상실된 자산에는 타인의 자산도 포함. 분자 상실된 자산가액 타인의 자산 포함. 분모 전체 자산가액 타인의 자산 포함. 공제 계산 방식. 공제 금액은 아래 두 값 중 작은 값을 선택합니다. 공제대상세액, 재해상실비율, 상실된 자산가액. 공제대상세액은 포함 장부 불성실 가산세, 국세기본법 가산세, 예 무신고 원천징수 납부 불성실 납부지연 등. 제외 그 밖의 법인세 가산세. 참고 사항. 통합투자세액공제는 공제대상세액에서 차감, 외국납부세액공제는 차감하지 않습니다. 이 사실과 다른 회계처리로 인한 세액공제. 회계 오류나 잘못된 신고로 세금을 많이 납부한 경우 공제 가능. 공제 금액은 아래 세 가지 중 가장 작은 값을 선택합니다. 환급받을 세액, 과다납부세액의 이십 퍼센트, 해당 사업연도 법인세 차감 납부할 세액 기준. 삼. 연구인력비 세액공제. 대상: 신성장 원천기술 국가전략기술 연구개발비, 일반 연구개발비. 계산 방식. 두 가지 방식 중 더 큰 금액을 공제합니다. A. 당기분 연구개발비 기본 공제율. 중소기업 이십오 퍼센트, 졸업유예 삼 년차 십오 퍼센트, 이 년차 십 퍼센트, 중견기업 팔 퍼센트, 대기업 이 퍼센트. B. 증가분 연구개발비 증가분 공제율. 증가분 연구개발비 당해 연구개발비 마이너스 직전 삼 년 평균 연구개발비. 증가분 공제율. 중소기업 사십 퍼센트, 중견기업 이십 퍼센트, 대기업 이십오 퍼센트. 사. 신성장 및 국가전략기술 연구개발비 공제. 공제율. 국가전략기술 중소 사십 퍼센트, 중견 삼십 퍼센트, 대기업 십 퍼센트. 신성장 원천기술 중소 삼십 퍼센트, 중견 이십오 퍼센트, 대기업 이십 퍼센트. 특정 조건 충족 시 십 퍼센트 피 추가 가능. 예시로 이해해보세요. 재해손실세 공제 예시. 상실된 자산 일억 원, 전체 자산 십억 원, 재해상실비율 일억 원, 십억 원 십 퍼센트. 공제금액 공제대상세액 십 퍼센트 또는 상실된 자산가액 중 작은 금액. 연구인력비 세액공제 예시. 당해 연구개발비 일억 원, 직전 삼 년 평균 연구개발비 칠천만 원, 증가분 연구개발비 일억 원 마이너스 칠천만 원 삼천만 원. 증가분 공제율 사십 퍼센트 적용 시 삼천만 원 사십 퍼센트 천이백만 원.